이거
여러분 애니로 와, 애니로 와, 애니로 와, 애니로 와.
스킬 좀 바꿔야 돼서 mount 좀 할게요.
애니로 업더일, 애니로 업더일, 애니로 업더일, 애니로 업더일, 애니로 업더일. 다 애니로 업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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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더일. 다 업더일에, 업더일에. 다 애니로 와, 애니로 와, 애니로 와. 애니로, 애니로, 여러분 애니로, 애니로, 애니로 계속 애니로 와, 계속 애니로 와, 계속 애니로 와.
잠시만요. 다 스킬 좀 바꿨어요.
애니로 와, 애니로 와, 애니로 와, 계속 애니로 와. 형 지금 south west로 run them over 준비해요. South west로 지금 south west로 깊게 오, 사, 삼, 이, 일 몇 몇 몇 몇 몇 몇 몇. 그럼 지금 north west로 run them, south west로 run them over. 나 south west로 run them over. 디펜 다 깔고 south west로 와. 다 south west로 down the down the south west로 down the south west로 down the south west로 down the night 켜주고 south west로 다 나와야 돼. 앞으로 다 나와 여러분. 사웨로 다 나와.
베드로 튕겼어요. 베드로 튕겼어.
다 나와, 다 나와. 사웨로 나와, 사웨로 나와. 그럼 지금 north west로, north west choke 통과할게. North west choke 통과, north west choke 통과. 힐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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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업.
별로본.
그럼 디피에스 파이브 south east 할게. 오, 사, 삼, 이, 일 몇 몇 몇 몇 몇 몇 몇. 그럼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로 가. 노스 웨스트로 계속 가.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로 가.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로 힐업하면서 노스로 와. 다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리기어 빨리 해서 오고. 다 노스로 와, 노스로 와. 왜 갈려 계속. 여러분 north east로 와. South west care해줘. South west care해줘. South west care해줘. South west care해줘. 왜 north east로 와, north east로 와.
North east.
여러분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로 와, north east로 와. 여러분 디피에스 five me south east 할게. 오, 사, 삼, 이, 일 몇 몇 몇 몇 몇 몇. 노스로, 노스로 런데버벌, 노스로 런데버벌. 노스로 와, 노스로 와. 계속 노스로 와. 까마귀, 까마귀, 까마귀. 여러분 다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풀 디펜스 나와, 풀 디펜스 나와. 힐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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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업. 노스로, 노스로, 노스 이스트, 노스 이스트 업델, 노스 이스트 업델. 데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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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몬 파포션. 이스트로 와 여러분. 이스트로, 이스트로, 이스트로. 힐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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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업. 힐업 먼저, 힐업 먼저. 힐업 먼저, 힐업 먼저, 힐업 먼저, 힐업 먼저, 힐업 먼저 해. 사우스에서 힐업해, 사우스에서 힐업해. 힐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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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업. 계속 와, 계속 와. 사웨로 계속 와. 힐업해, 힐업해, 힐업해. 여러분 힐업해. 밴디랐으니까 힐업해 여러분. S로 와, S로 와. 힐업, 힐업, 힐업 먼저, 힐업 먼저. 힐업 먼저, 힐업 먼저. 사우스로, 사우스로 다운들, 사우스로 다운들. 여러분 사우스로 다운들. 턴 안 볼 거야. 계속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다운들, 다운들, 다운들. 계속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힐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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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업. 여러분 사우스로. 여러분 지금 계속 사우스 웨스트로 와. 계속 사우스 웨스트로 와. 힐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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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업. 사웨로 와. 힐업, 힐업. 여러분 디피에스 노스 웨스트 할게. 오, 사, 삼, 이, 일 몇 몇 몇 몇 몇 몇. Come south 여러분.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여러분. Come south. 계속 south로 와. 계속 south로 와. 계속 south로 와. 디펜스 ready하고 south로. 그럼 come south.
애들 벌어졌다.
사우스로, 사우스로. 이거 guardian 켜줘야 돼. 아니 demon 돌려줘야 돼. South west로. 이거 리기어 빨리 해서 와줘. 밴디 살려줬다 우리.
어, 밴디 때문에 갈려, 벌어졌다. 거리 한 스크린.
음. 계속 와, 계속 와.
Mount 하고 좀 볼게요.
음, 계속 와.
아.
이거 스킬 점검 알아서 좀 해줘.
에스씨 계속 오고 있고 현재 매드 없는 것 같아요.
나 이거 바로바로 턴 봐야 돼. 그럼 삼, 이, 일 mount up. 내 앞에 가지 말라니까. 우리 kiting 해야 돼 여러분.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나 down the down the 여러분 down the down the down the.
계속 down the hill. North로 가, north로 가, 계속 north로 가 여러분. North로 가. North north north. 여러분 north north north. North야 여러분. North west north west north west로 와. North west로 와 여러분. 큐더블유 치지 말고 north west로 와 여러분. 여러분 다시 south east로, 다시 south east로. 여러분 지금 south east로 깊게 볼지. South east로 왜 왜? South east로 깊게 오, 사, 삼, 이, 일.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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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south로 run 해볼게요. South로 south south로 없어요. South로 없어요. South로 없어요. South로 없어요.
사우스 사우스.
South로 없어요. 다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사우스 사우스.
그럼 south로 와. 여러분 south로 와.
우리가
South로 와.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그럼 south로 와.
가령이다이.
South로 와. South로 와. 앞에 heal up 해줘. 앞에 heal up 해줘. 앞에. 여러분 south로 와. 여러분 디피에스 웨이. 디피에스 오 미 지금 디피에스 north east 약해. 오, 사, 삼, 이, 일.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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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West로 여러분 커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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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메스. West로 와. 다 west로 와. 리가 빨리 해서 와줘.
웨스트.
다 west로 와. 풀지원 털어주고.
전했어.
포크 풀지원 해줘. 오케이. 여러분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와. 계속 west로 와. 계속 west로 와. 어뱅 쪽으로 갈 준비. 이거 아스랄 들어온다. 디펜 디펜 디펜. 왜 왜 왜 왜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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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큐더블유 큐더블유. 여러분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와. 따라가지 말고 여러분 west로 와. 여러분 싸웨 싸웨 싸웨. 나 봐 여러분. 나 봐. 사웨로 와. 사웨로 와. 계속 사웨로 와. South로 들어가. South로 들어가. South로 들어가.
렐름온.
South로 들어가 여러분. South로 들어가. South로 들어가. 여러분 디피에스 파이브 north에서 약해. 오, 사, 삼, 이, 일. 몇 몇 몇 몇 몇. 다시 south로 여러분. 다시 south로. 계속 south로 와. South east로 south east로 나가. South east로 나가. 이거 라콜 떨어진다. 라콜. 라콜 떨어진다. 여러분 계속 south east로 와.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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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Heal up heal up heal up. 여러분 north east south로 다시 south로 south로 계속 south로 계속 south로 계속 south로 south로 와 여러분. South로 heal up heal up heal up. South로 south로 come south 여러분.
렐름
Come south come south. 계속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계속 와. South로 턴 안 볼 거야. 계속 south로 와.
렐름
계속 heal up heal up heal up 먼저 heal up 먼저 heal up 먼저. South로 와. South로 와. 계속 south로. 디피에스 north west로 깊게 오, 사, 삼, 이, 일. 몇 몇 몇 몇 몇 몇. 그럼 south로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계속 south로 와야 돼. South로 south로. 파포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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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포천. 에스이로 계속 가. 파포천 파포천 파포천. 풀 디펜스 풀 디펜스 풀 디펜스 풀 디펜스 여러분 풀 디펜스 풀 디펜스. 에스이로 에스이로 업더일 에스이로 업더일 에스이로 업더일 에스이로 업더일 에스이로 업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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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더일.
렐름 오 초.
계속 업더일 업더일. 여러분 디피에스 오 north west 약해.
렐름 오.
오, 사, 삼, 이, 일. 몇 몇 몇 몇 몇 몇 몇 몇. Nice. 여러분 north west로 런 사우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이스트.
힐 먼저 힐 먼저 힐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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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업. 계속 와 계속 와. 힐업 힐업 힐업.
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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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라.
앞에 힐업 해줘. 앞에 힐업 해줘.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힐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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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업. 여러분 힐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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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업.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Heal up 먼저 heal up 먼저 heal up 먼저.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렐름 오 초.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디피에스 north west 약해. 오, 사, 삼, 이, 일. 몇 몇 몇 몇 몇 몇. North east로 계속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여러분 이스트로 와야 돼. 이스트로 와야 돼. 이스트로 이스트로. 사우스 이스트 사우스 이스트 사우스 이스트 사우스 이스트.
아예 묶였어요.
앞에 힐업 해줘. 사우스 이스트로 사우스 이스트로. 앞에 힐업 해줘. 앞에 힐업 해줘. 사우스 이스트로 컴 사우스 이스트로 컴 사우스 이스트 컴 사우스 이스트 컴 사우스 이스트 컴 사우스 이스트 컴 사우스 이스트.
예, 까마귀.
야, 디, 왜, cool 몇 초야? Cool 몇 초야? 디피에스 오 north
렐름 팔 초.
까마귀 막았어요.
south east 약해. 오.
퍼마쿨.
오케이 오케이. South로 와 south로 와. 야, full defense 너 full defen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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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ll defense. Heal up heal up heal up full defense full defense. 야, 디피에스 south east 약해. 오, 사, 삼, 이, 일.